오, 각 한 마리씩 주시는 거예요?
네, 작잖아.
오, 좋네. 천 원이에요?
네, 후라이 두 알 나와요.
후라이 두 알, 계란 후라이 두 알.
밥 반찬하고, 네.
아하.
반찬은 저렇게 나오고.
음, 반찬은 이렇게 다 나오는데, 아, 어이, 맛있네요.
맨날 바뀌어요, 그리고. 아니, 배고프셔서 막
아니야, 사장님 뭐 어디 출신이래?
저요?
전라도요.
전라도요.
그치? 깍두기랑 맛 딱, 맛 보니까 나는 어저께 전라도에서 왔거든.
어제 어떤 아저씨는 와갖고 어디요? 어디서 어디요, 전라도?
네. 저는 함평인데, 어, 일이 있어서 모두의 밥상.
한편 그 아저 아, 그 아저씨.
아, 내가 아까 오다 이 간판이 마음에 들어서 이 집으로 갑시다 그랬더니 작년에도 와서 먹었다고.
아, 아, 그랬어요?
예.
아, 한 번씩 왔다 가신 분들은 잘 기억이 안.
그,